안녕하세요, 벨로퍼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제품, 꼭 사야 하는 제품, 가지고 있으면은 만족할 수 있는 제품, 제품명은 마리온 RX, 가격은 삼백오십만 원에서 할인된 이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마리온 시리즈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미 마리온 칠, 팔 제품을 백 대 이상 판매했습니다. 마리온 칠은 백오 구동계 세트가 장착된 카본 자전거고, 마리온 팔은 울테그라 구동계가 장착된 카본 자전거입니다. 지금 보시는 마리온 RX 제품은 스램 이탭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마리온 시리즈 중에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사십구만 원이라는 가격, 정말 놀랍고 착한 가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시 이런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제품이 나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드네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마리온 알엑스는 카본 프레임, 카본 포크, 카본 시퍼스가 장착된 제품입니다. 구동계는 스램 라이벌 이탭 구동계 이십사 단입니다. 앞에가 이 단, 뒤에가 십이 단. 앞에 크랭크는 사십육에 삼십삼, 뒤에는 십에 삼십육. 이제 일 대일 구동계 비율을 넘어서 uphill도 조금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무게는 팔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카본에 팔 점 칠 킬로그램이면은 뭐 아주 가볍진 않지만 그렇다고 무겁진 않은 경량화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크롬 블루 한 가지 색상입니다. 크롬인데 지금 실내라서 이제 조금 어둡게 보일 수 있는데 밖에 나가면 이제 반짝반짝합니다. 크롬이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여름에 타기에도 좋고 시원한 그런 블루 컬러라서 아무래도 더울 때 더 끌리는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거, 예거 마크가 다운 튜브에 반으로 잘려서 들어가 있어 가지고 브랜드 제품이 아니라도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무늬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하나하나 어떤 게 들어간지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바퀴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앞바퀴는 이제 앞뒤 바퀴 뭐 동일하고요. 벨타 알루미늄 clincher wheelset입니다. Tubeless ready 림이라서 타이어는 루가노 투가 장착되어 있는데 tubeless 타이어로 장착하시면은 tubeless 타이어로 장착하시고 tubeless 작업을 해주신다면은 tubeless로 탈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통 이 정도 가격대 되면은 tubeless가 아니고 그냥 일반 알루미늄 림도 많이 들어가는데 가격이 착해져서 이 부분도 메리트가 되었네요. 스램 브레이크 변속 레바입니다. 이렇게 예, 딸깍딸깍 누르면은 변속이 되는데요. 일반 기계식 변속 레바보다 훨씬 더 간편하고 깊게 안 눌러도 돼서 라이더분들이 이런 전동식 변속 레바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크랭크는 스램 이탭 구동계가 장착된 크랭크가 들어가 있고요. 사십육에 삼십삼 티, 큰 게 사십육, 작은 게 삼십삼 티. 그리고 앞변속기도 보시면은 지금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죠. 배터리도 이렇게 쉽게 뺐다가 다시 이렇게 쉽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뒷변속기도 마찬가지로 스램 이 탭 무선 뒷변속기가 장착되어 있고, sprocket은 십에 삼십육 티, 큰 게 이제 삼십육이라 uphill 올라갈 때 엄청 편하죠. 저는 예전에 이십팔 티를 타니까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삼십육으로 엄청 커져서 타시는 분들이 편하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잘 올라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안장, 안장 보시면은 컴포트하게 생긴 안장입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 뭐 입문자분들이 타시기에는 조금 고급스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요새 카본으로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입문자분들이 타시기도 좋으실 것 같은데, 안장 자체가 이제 푹신푹신해서 입문자분들이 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안장을 조절할 수 있는 시트 클램프 나사 매끈하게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공기 역학적으로 공기의 저항을 덜 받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부분 보시면은 무선이다 보니까 앞에 선이 딱 두 개만 있습니다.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 선이 존재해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한 느낌입니다. 프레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시원한 크롬 블루입니다. 보시면 다운 튜브에 마리온 카본 디스크 브레이크 글씨가 있네요. 네, 지금까지 마리온 RX 세부적인 부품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지금 이 제품은 행사하는 제품이라 수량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수량이 품절되고 나면은 더 이상 재입고 계획이 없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른 구매를 권장드립니다. 자세한 스펙이랑 정보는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 주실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